안녕하십니까, 캡틴입니다. 지금 웜홀 코인 종목 분석 좀 진행을 해드릴 겁니다. 지금 업비트에 상장이 된 지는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바이낸스 차트로 조금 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고 계신 차트는 바이낸스 4시간봉 차트고요. 지금 현재 얘가 이제 바이낸스 기준으로 0.04달러에 상장이 되어서 맞죠? 0.05달러. 그래서 그 가격대에 지금 상장이 되어서 현재는 지금 0.08달러, 0.08달러고 하나로는 약 0.08달러면 한 100원? 100원 정도 될, 120원 정도 지금 가격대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제 제가 저희 이제 캡틴 채널과 지금 코속도로 채널 두 가지 채널을 운영 중인데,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 게 이 제 채널에 검색만 해보셔도 나와요. 신규 상장 코인을 하면 안 되는 이유 하지 마세요. 신규 상장 2년 안 된 코인, 신규 상장, 신규 상장 다 이렇게 계속 신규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코인을 하지 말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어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요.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왜 신규 상장 코인은 하면 안 되냐면요. 신규 상장된 코인은 2년간은 투자자를 모으는 작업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여기 투자해서 물리면요. 물리면 여러분들 뭐가 돼요? 홀더가 되죠. 이 홀더는 코인 시장에서 주식시장으로 따지면은 투자자예요. 투자자. 주주예요. 주주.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내가 삼성전자 보유하고 있으면은 홀더라고 얘기 안 하고 주주라고 얘기하잖아요. 마찬가지 코인 시장에서는 홀더라고 얘기를 해요. 주주예요. 주주를 만드는 작업을 합니다. 왜냐면은 <clears throat> 신규 상장된 주식들은요, 일단 기본적으로 기업의 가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최근에 상장되었던 더본코리아라는 백종원의 회사가 있죠. 백종원 대표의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가 실질적으로 기업의 가치가 존재를 하고요. 그 가치를 인정받았을 때에 상장이 됩니다. 심사를 거쳐서. 근데요, 이 기업의 가치를 매길 때 뭐 순이익 같은 것도 보고요. 그리고 이 규모, 회사, 자산, 그리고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 등등 다 여러 가지를 다 거쳐서 심사를 해서 상장이 되는 거겠죠. 하지만요, 코인 시장은요, 실질적으로 코인은 아직까지는 가치가 없어요. 사업성과 시가총액을 가지고 판단을 합니다. 사업성과 시가총액만 가지고 판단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상장이 난 뒤에 지속적으로 이 시가총액을 키우는 게 가장 핵심이에요. 왜? 그래야 우리 가치가 높다라는 증명이 되어버리니까. 그리고 그 시가총액을 키운, 즉 여러분들 이 코인 누구한테 사는 거겠어요? 코인을 발행한 회사들이 파는 거예요. 조금씩.
재단이라고 하는 회사. 이 재단이라고 하는 회사는요, 맨 처음 최초 상장되기 전부터 신규 투자자들을 모읍니다. 그리고 그 신규 투자자들과 함께 투자받은 투자금을 토대로 사업 같은 것들, 사업성, 사업 계획들을 발표를 하면서 지속적으로 투자금을 모으고 화제성을 만든 다음에 거래소에 심사를 받고 상장이 되어서 그 상장이 된 상황에서 투자자들을 또 다시 만들고 홀더들을 만들고 그런 작업들을 지속적으로 2년간은 보통을 해요. 그래서 2년간 웬만하면은 2년간 우하향 차트를 그리게 되어 있습니다. 올리고 홀더 만들고 내리고 팔고 내리고 팔고. 그러면 이 안에서 홀더들이 지속적으로 발생이 되고요. 그리고 거기서 얻은 현금을 이제 가격 방어하는 데 써요. 그리고 추가적인 사업 이런 것들을 실행시켜서 혹은 계속 미팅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가격을 단기적으로 펌핑시키는 화제거리들을 만드는 데 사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신규 상장 코인은 적어도 같이 투자는 하지 마셔야 돼요. 장기적으로 보고 투자는 하지 말아야 된다. 웬만하면은 단타, scalper. 그래서 이런 데서 손절가 잡고 단기 반등 노려서 매매를 해볼 수는 있으나 절대 손절가 없이 매매를 진행을 하면은 안 된다. 물론 그 안에서 이런 흐름을 보여주지 않는 코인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코인들의 대부분 <clears throat> 특징이 뭐냐면요, 굉장한 화제성을 띠고 혹은 굉장한 인기를 끌고 상장된 코인들이 많아요. 대표적인 밈코인 중에 페페라는 코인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오피셜 트럼프, 트럼프 코인이 있을 거예요. 그런 예외의 종류에 있는 종목들은 굉장히 극소수다 라고 좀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러한 종목들도요, 상장이 되고 난 이후로 결과적으로 1, 2년 지난 상태에서는 끝에는 결국 많이 빠지는 흐름을 보여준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조심하셔서 앞으로는 신규 상장 코인의 조금 매매 전략을 혹은 트레이딩 관점에서 접근을 하셨을 때 절대 단타 scalping 이외에는 좀 접근을 하지 않고 좀 진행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쨌거나 지금 상황에서 단기적으로 얘에 대한 물려 계신 분들의 대응 방안을 말씀을 드리면요. 지금 당장 얘가 상장되었던 가격대 0.5원, 0.05달러 이 구간이 이제 하나로는 약 한 75원 정도 될 거예요. 여기까지는 더 빠질 수 있다라는 전제를 깔아야 돼요. 일단 지금 현재 얘가 하나로 약 100원대에서 120원대에서 지지를 받고 있거든요. 지지를 받고 있는데 얘가 지금 구간에서 반등이 뭐 이런 구간까지는 나올 가능성은 있어요. 근데 여기 구간에서 물을 탔을 때는 굉장히 리스크가 높아요. 아래로 빠질 때는 70원까지 열려 있기 때문에.
그래서 웬만하면은 좀 차트 형성이 되고 지지와 저항선이 파악이 된 다음에 그때 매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나는 지금 당장 조금 대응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122원 부근에서 추가적인 비중을 들어가시되 적어도 113원에서는 손절 치셔야 돼요. 올라왔을 때는 133원과 요런 저항대 150원대 이런 데에서 조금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지금 단기적으로 어떻게 기술적인 부분에서 매매를 해볼 수 있는 전략 구간 자체가 아직 아예 안 나와요. 차라리 얘가 이런 0.19달러, 근데 0.2달러면 300원, 300원 구간에 회복이 되었을 때요. 그때 이 박스권을 조금 그려준다라고 했을 때 그 안에서 매매를 했을 때 훨씬 낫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하나로는 300원에서 약 500원 사이 정도가 될 것 같네요. 이 구간 내에서 아래에서 사서 위에서 팔고, 근데 적어도 이 구간 위에 지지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나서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한테 지금 당장 사실 이 차트를 가지고요, 어떠한 트레이더도 대응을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지금은 차라리 손절 치실 게 아니라면은 무대응이 훨씬 더 나은 구간이고요. 장기적으로도 흐름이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 아직까지는 예측을 할 수 있는 그런 예측 범위 자체가 가늠이 안 되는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이런 종목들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조금 급락률, 이 변동폭이 좋으니까 욕심을 내신 것 같은데, 사실 지금 시장 상승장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좋은 종목들, 수익나는 종목들, 다른 종목들이 훨씬 많습니다. 굳이 이런 신규 상장 종목에 매매를 해서 리스크를 키울 필요가 전혀 없는 시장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차라리 하락장이어서 내가 먹을 게 없어서 했다고 하면은 조금 인정해드리고 이해해드릴 수는 있겠지만, 지금 시장은 상승장이고 먹을 게 너무 많은 시장입니다. 웬만한 종목들, 그 중에서도 상위 펌핑이 크게 나와주는 종목들 200%, 300%도 가는 시장이에요. 근데 그런 종목들 찾아서 매매를 조금 노력해서 가져가시면 좋은데, 굳이 굳이 지금 등락률이 좋다는 이유로 신규 상장 코인을 매매를 해서 지금 리스크를 키울 필요가 전혀 없는 시장이니까 그런 부분도 좀 조심해 주시고요. 보통 내가 물려있는 종목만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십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신규 상장된 코인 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씀도 드리고요. 좋은 종목은 좋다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바운스 토큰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영상을 통해서도 업로드를 해드렸고, 그리고 소통방을 통해서도 에이다코인, 스톰엑스, 그리고 바운스 토큰 종목 추천드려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수익 좀 많이 내어드렸습니다. 그래서 바운스 토큰 같은 경우에는 17,500원에서 51,000원까지 올라왔어요.
2월 달에 추천드렸고 영상에서도 남아 있습니다. 저희는 여러분들한테 안 좋은 종목은 안 좋다고 말씀드리고 장기적으로 좋은 종목, 단기적으로 좋은 종목 이렇게 찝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조회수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바운스 토큰 같은 경우에는 조회수가 10개, 20개, 3개, 8개 보신 분들만 챙겨 가시는 거예요. 스테픈 같은 종목 제가 그렇게 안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700개, 400개, 140개 나옵니다. 근데요, 이분들이 이 스테픈에 물려 계신 분들, 신규 상장 코인에 물려 계신 분들 조금이라도 바운스 토큰에 매매하셔가지고 200%, 300% 수익 내셨으면 적어도 물린 거에 일부는 회복할 수 있는 시장이다. 제 자랑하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시장이 그런 시장이니까 내가 물려있는 종목에만 포커스를 맞춰서 시장을 바라보지 마시고요. 조금 폭넓게 시장을 관망해서 내가 물려있는 종목들을 제외하고 어쨌거나 그 물려있다라는 거는 지금 시장에서 흐름이 안 좋은 종목이니까 지금 시장은 상승장인데 그 안에서 충분히 만회할 수 있는 종목들 찾아서 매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디테일하게 그런 종목들 찝어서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위에 번호로 문자 소통방이라고 남겨주시면 입장 도와드릴 거고, 그리고 또 나는 지금 300원대 물려있어요, 400원대 물려있어요, 정확하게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이러한 좀 해결책 솔루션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종목명으로 조금 문자 주시면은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웜홀 코인에 대해서 좀 짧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런 종목들은요, 결국에 지금 구간에서 대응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보니까 애초에 진입하는 것 자체가 안 좋은 코인들이다 보니까 다음번에 여러분들이 이런 코인들 접근을 하실 때 이 영상을 보신 분이라면은 신규 상장이 된 지 2년이 안 된 코인은 웬만하면 매매를 안 하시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